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요, 주물과 종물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런 거기 보면 100조라고 나와 있죠. 190쪽이요. 190쪽 보면 제100조요, 제1항이요. 물건의 소유자가 그 물건의 상용을 줄 것이고요. 상용에 공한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항상 사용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상용에 공하기 위하여 자기 소유의 다른 물건. 이게 지금 뭐냐면 주물하고요. 물건의 소유자라는 것은 제1항에서 물건의 소유자 할 때 물건은 주물을 얘기하는 것이고요. 이 주물의 소유자가 그 물건의 주물의 상용에 공한다는 것은 항상 사용해야 되고 일시적으로 사용하는 것은 종물이 될 수가 없어요. 상용에 공하기 위하여, 그래서 경제적 효용을 다하는 거죠. 공하기 위하여 자기 소유 다른 물건, 즉 자기 소유 다른 물건, 이것을 뭐라냐, 다른 물건을 종물이라고 얘기하죠. 다른 물건을 이에 부속하게 한 때는 그 부속물은 종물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 항은요, 종물은 주물의 처벌에 따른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을 우리는 뭐라냐, 임의규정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100조 제2항은 임의규정이다, 이런 말이죠. 그럼 여기서 보면 100조 제1항을 보면 이 100조 제1항은 뭐냐면 주물과 종물의 소재가 동일하다, 이런 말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의를 보세요. 의를 보면 2번에요. 주유소 건물과 주유기라고 되어 있죠. 주유소 건물과 주유기는, 그것은 주유소 건물은 주물이고 주유기는 종물이고요. 백화점 건물과 지하에 설치된 전화 교환 설비라고 되어 있죠. 이때 백화점이라는 것은 옛날에 신촌에 있었던 크리스탈 백화점을 얘기해요. 그 백화점과 그 지하에 설치된 전화 교환 설비, 이것은 주물과 종물이다. 횟집과 수족관인데 이러면요, 횟집과 수족관은요, 주물과 종물 관계 있잖아요. 이러면요 뭐냐면 횟집과 수족관이 아니고 신축한 수족관 건물이에요. 그러니까 즉 생선들을 보관하기 위한 수족관 건물, 그렇죠? 수족관이 아니고, 여러분 수족관은 유리 수족관 같은 것은 종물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것은요. 알겠죠? 그래서 뭐냐면 횟집과 수족관이 아니고 횟집과 수족관 건물, 그것을 얘기하는 것이에요. 그 다음에 3번요. 주유소의 유류 저장 탱크 있죠? 이 주유소의 유류 저장 탱크는 판례가 뭐라고 했냐? 그것은 토지의 부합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 다음에 보면 아파트 있죠? 아파트 건물 지하에 있는 정화조 탱크 있죠? 이 정화조 탱크는 건물의 부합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여기서 주유소의 유류 저장 탱크는 토지의 부합물, 그 다음에 건물의 정화조 탱크는 건물의 부합물, 이렇게. 자, 그 다음에 신폐수 시설하고 구폐수 시설이 있는데 신폐수 시설이 구폐수 시설의 종물이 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종물이 아니다, 이런 말이고요. 그래서 여러분요, 지금 2번과 3번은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되겠죠. 자, 2번 종물의 요건이라 됐죠. 여러분 주물이든 종물이든 주물이라고 하는 것은 주된 물건이란 말이고 종물이라는 것은 종된 물건이라고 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물건이라는 것은 주물이든 종물이든 둘 다 뭐가 있어야 되냐? 독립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종물은 반드시 독립한 물건이 다 되고, 주물의 구성 부분은 이런 구성 부분이란 말의 뜻이 뭐냐? 이것은 부합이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물건의 일부를 구성 부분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구성 부분은 물건이 될 수가 없죠. 그래서 종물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주물과 종물은 판례가 뭐라 했냐? 동산뿐만 아니라 부동산도 종물이 될 수 있죠. 예를 들어서 판례가 우리가 본채 있죠. 본채. 집은 본채가 있고 시골집 보면은 본채가 있고 밖에 뭐가 있냐? 연탄 창고하고 농기구 창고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판례가 뭐라 했냐면 이 본채에 대한 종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본채가 떨어져 있는 연탄 창고, 농기구 보관 창고, 이것은 본채의 종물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래서 그런 것도 부동산이죠. 그래서 부동산도 종물이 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 그래서 디귿을 보면 연탄 창고와 공동병소는 본체인 건물의 종물로 본다 이런 말이고요. 그다음에 정화조 있죠. 정화조는 건물의 구성 부분이란 말은 다른 말로 부합물이다 이런 말이에요. 그래서 구성 부분이란 말하고 부합이라고 하는 말하고 같은 말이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상용이란 말이죠. 상용. 이러면 상용이란 말은 계속이란 말이에요. 계속. 그래서 뭐냐면 일시적으로 주물에 도움을 주는 것, 그것은 종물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일시적, 니은이 중요하죠. 그래서 보면 첫 번째 줄 끝에요. 니은이에요. 일시적으로 물건의 효용을 돕는 것은 일시적, 그것은 종물이 아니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오른쪽이요. 디귿을 보면요. 디귿을 보면 아무리 주물과 종물 관계, 이렇게 주물의 소유자가 이용자의 상용에 공여되어 있다 할지라도, 즉 주물의 이용에 뭔가를 부착하고 있다 하더라도 이것이요 주물 자체의 효용과 전혀 관계가 없다. 그러면 그것은 또 뭐냐? 종물이 되지 않는다 이런 말이고요. 그 다음에 3번을 보면 여러분 니을 봐봐. 니을은요 주물의 효용과 관계가 없는 주물의 소유자의 편익에 필요한 선풍기, 냉장고, 전화, 층고 등은 종물이 아니다 그랬는데, 이것은요 판례를 좀 약간 잘못 이해한 것인데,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호텔이죠. 호텔 보면 호텔 방 안에 되어 있는 전화기라든가 세탁기라든가 그다음에 뭐 선풍기라든가 에어컨이라든가 이런 것이죠. 이런 것들은 호텔 방 안에 있는 이런 것들은 호텔이라고 하는 건물의 주된 건물의 종물이 아니죠. 이런 것들은 다 뭐냐? 사람에게 필요한 것이지 건물의 효용을 주는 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판례가 뭐냐? 이런 것들은 호텔 건물의 종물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지금 니은은요 약간 표현력이 잘못된 것이에요. 자, 3번 보면 주물의 소유자와 종물의 소유자가 어떻게 해야 돼? 동일해야 되죠. 그래서 주물과 종물의 소유자가 동일해야 된다. 이건 원칙이 되면 원칙적으로 그렇단 말이고. 그래서 관련 판례 보세요. 1번 까맣게 된 것을 보세요. 두 번째 끝에 주물과 다른 사람의 소유에 속하는 건물, 물건은 종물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돼 있죠. 무슨 말이다? 원칙적으로 주물과 종물의 소유자는 동일해야 된다. 이런 말이죠. 그런데 이런 보면요. 2번이요. 2번의 두 번째 쪽 가운데 보면 종물이 타인의 소유라고 하더라도, 종물이 타인의 소유라고 하더라도 그 타인의 권리를 해하지 않는 범위 내에서는 100조 제2항이 적용된다. 주물, 즉 100조 1항과 2항 주물과 종물의 관계가 적용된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원칙적으로 주물과 종물의 소유자는 동일해야 되지만 타인의 권리를 해치지 않는 범위 내에서 타인의 물건도 종물이 될 수 있다. 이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자, 3번 종물의 효과요. 종물은 주물과 법률적 운명을 같이 한다. 이건 무슨 말이죠? 100조 제2항을 보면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런데 이것은 원칙적으로 판례가 임의 규정이라 했기 때문에 언제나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르는 것이 아니고 다른 약정이 없는 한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 이런 말이에요. 알겠죠? 자, 여기서 처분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 알겠죠? 공법상 처분 모든 것도 다 포함한다 이런 것이죠. 그 정도만 이러면 아시면 돼요. 더 이상 볼 필요는 없고요. 자, 그 다음 장이요. 3번을 보셔요. 3번을 보면 100조 지향 말했죠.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 이것은 무슨 규정이냐? 임의 규정이란 말이죠. 임의 규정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뭐냐면 그것은 원칙적으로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르지만 언제나 그렇지는 않는다 이 말이죠. 당사자 간의 합의에 의해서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이것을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종물의 대표적인 게 바로 뭐냐? 그럼요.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 이렇게 돼 있죠. 종물은 주물의 처분에 따른다. 이때의 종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걸 얘기냐? 그것은 노를요. 주물은 뭐죠? 배를 얘기하죠. 그 다음에 여기 시계줄이죠. 시계줄은 시계의 처분에 따른다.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우리는 시계나 시계줄은 어떻게 해요? 별도로 구입할 수 있죠. 왜? 독립한 물건이니까 돈을 주고 사고 팔고 할 수 있단 말이죠. 그런데 다른 말이 없으면 시계줄은 시계를 처분할 때 같이 처분하지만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니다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손목시계, 시계줄은요, 별도로 구입할 수 있잖아요. 그것은 뭐냐? 100조 제2항이라고 하는 것이 임의 규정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이죠. 자, 그러면 4번은요. 저당권의 효력은 저당 부동산에 부합된 물건과 종물에 미친다 이렇게 되어 있죠. 우리 여러분 저당권의 효력은 독립한 물건에는 저당권의 효력이 미치잖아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요, 이렇게 쭉 돼 있으면 이게 이제 이렇게 주유소 건물, 주유소예요. 이 주유소 건물이고 이건 토지단 말이에요. 주유소 토지요. 그럼 여기 보면 뭐가 있냐? 주유기가 이렇게 있죠. 이 주유기는 뭐냐? 주유소의 종물이거든요. 종물이요. 종물인데 이 주유소에 대해서 A라고 하는 사람이 저당을 잡죠. 이렇게 저당권은요, 건물에만 저당권을 설정을 하면 이 저당권은 건물에만 미치는 것이 아니고 주유기에도 미친다 이 말이죠. 그래서 주물에 대한 저당권의 효력은 종물에도 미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 저당권에 의해서 경락을 받은 B라고 하는 사람은 주유소 건물만 경락을 받는 것이 아니고 주유기까지 경락을 받는다 이런 말이죠. 주유기까지 경락을 받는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 토지라고 되어 있죠. 토지. 토지하고 건물은 별개의 독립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건물에 대한 저당권으로 토지를 경락받을 수는 없는 것이에요. 만약에 건물에 대한 저당권으로 토지를 경락을 받거나 토지에 대한 저당권으로 건물을 경락받으면 그것은 효력이 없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토지와 건물은 별개의 독립한 부동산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말이죠.
자, 그 다음에요. 여기 보면 4번 이제 뭐 보시고 5번요. 종물 이론의 확장이라고 되어 있죠. 이 주물과 종물에 관한 이론은 주된 권리, 종된 권리, 권리 상호 간에도 유추 적용된다. 두 번째 줄이요. 권리 상호 간에도 유추 적용된다. 이런 말이죠. 그럼 이것을 그럼 어떻게 얘기하냐 이렇게요. 그럼 우리가 이제 아파트를 한번 봐봐. 아파트를 보면 아파트가 이렇게 땅이 이렇게 있죠. 이 아파트 보면 여기요. 여기 301호 있죠. 이 301호를 뭐라 하냐? 우리 이것을 전유 부분이다 이렇게 얘기해. 이 전유 부분은 간단히 얘기하면 이것을 우리는 실평수다 이렇게 얘기하죠. 전유 부분. 이 301호에 대한 저당권의 효력은 301호. 그 301